오늘은 경종의 비 선의왕후와 함께 타임슬립 진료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선의왕후의 집안은 조선에서 꾸준히 인재를 배출했던 아주 명문가였다고 해요. 그래서 왕비 자리에 오르기는 했는데 그녀가 스무 살이었을 때 남편 경종이 죽게 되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집니다. 스무 살 나이에 청상과부가 된 거였죠. 남편을 잃었는데 어찌 밥이 목구멍으로 넘어가겠느냐? 승정원 일기에는 대비에게 수라를 회복할 것을 청하는 내의원 신하들의 부탁이 오십 차례나 발견이 됩니다. 이것도 그럴만한 것이 갑작스러운 경종의 죽음을 두고 일각에서는 영조의 독살설이 제기가 돼요. 때문에 선의왕후의 영조에 대한 적대감은 더 커졌겠죠. 실제로 선의왕후는 영조 즉위 초부터 임금을 위한 예식과 절차를 거부를 합니다. 선의왕후는 이십 세의 나이로 대비가 됐는데 영조 역시 대비가 된 선의왕후에게 올려야 할 물품을 매번 삭감해서 국고나 백성들에게 돌렸습니다. 기념일 등에 올리는 잔치상도 수차례 핑계를 대며 연기를 하는 등 선의왕후에 대한 예를 제대로 갖추지 않았던 거였죠. 영조 이 년에는 대비전이 있는 창덕궁이 아닌 경종이 세자 시절에 거처하던 창경궁 저승전에 거하기도 했는데 여기에는 남편을 그리워하는 마음도 있었지만 한편으로는 왕대비로서 영조에게 협력하지 않겠다는 그런 시위의 뜻도 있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숙종의 계비였던 인원왕후도 생존해 있어서 왕실 여성 서열에서도 밀려났었죠. 그녀의 건강이 급격히 악화되었고 체기, 호흡곤란, 오한 등을 호소하고 몸을 부들부들 떨며 통곡을 하다가 이십육 세의 짧은 생을 마감을 했습니다.
이 경종이 후사가 없습니다. 이 노론 사대신이랑 그 당시에 왕실의 큰 어른이었던 인원 왕후랑 얘기해가지고요, 배다른 동생이었던 연잉군 그를 왕쇄제, 아우제자 써가지고 왕쇄제로 딱 정한 다음에 다음 왕으로서 정통을 잇게 해라. 이게 경종 일 년 때거든요. 그때의 선의왕후가 열일곱 살이에요. 이 열일곱 살이면 나 애 낳을 수 있다고
아,
그렇죠.
라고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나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요?
근데 왕실에서 그렇게 정했던 이유는 사실 선의왕후 너의 문제가 아니라 경종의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라고 다들 생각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아.
워낙 증세가 안 좋으니까. 왕비의 첫째 덕목이 아들, 대를 이을 아들 생산인데 그거를 이제 못한 거에 대한 스트레스.
네.
그 다음에 영조, 경종의 배다른 동생이긴 한데 밉죠.
아.
밉죠. 예, 아무래도 이제 경종이 돌아가셨을 때 영조가 이제 독살했다라고 하는 소문이 도니까 내 남편을 네가 죽였어. 그 다음에 그 당시에 소론과 노론 사이에 엄청나게 이제 격돌이 좀 있었거든요. 서로 견제와. 근데 그거에 대한 또 스트레스 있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제 무리한 단식으로 인한 스트레스, 그걸로 인해 일찍 단명한 것이 아닌가.
가족 간의 불화 이런 건 옛날에만 있는 건 지금도 많이 있잖아요. 이런 마음의 병이 되는 거 들어보셨겠지만 화병이라고 하잖아요.
이 화병이 실록에 나옵니다. 내 화병 들었어 라고 하는 왕이 한 분 계시는데 선조 임금입니다.
어.
어, 이, 네, 임진왜란 때 있었던 그 선조 임금이 나 화병 들었어 라는 말을 직접 해요.
아, 임진왜란 때. 아.
이게 어떤 상황이었냐면 임진왜란이 끝났어요.
어.
네.
임진왜란이 끝난 지 약 육 년이 좀 지난 시기였는데 선조 삼십칠 년의 기록을 보면 신하들이 왕한테 건의를 합니다.
네.
왕이시여, 임진왜란이 무사히 다 끝났고 세상이 평화로워졌고 우리가 이렇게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거 전부 다 왕의 공덕 때문 아닙니까? 하면서 왕은 존호를 안 받으십니까? 라고 얘기를 합니다. 왕이 살아있을 때 높은 공을 찬양하기 위한 이름을 지어요. 그거를 이제 존호라고 얘기하거든요. 그거를 받으시지요? 라고 건의를 합니다.
네.
그랬더니 이제 내가 그거 존호 쓴다고 하면 다 욕해. 나 지금 몸이 안 좋아가지고 맨날 그 약다리는 화로 보면서 이제 방에 이렇게 처박혀서 살고 있는데 나 지금 화병 날 지경이야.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실록의 기록이 나옵니다.
선의왕후의 병이 위중해지자 영조는 그녀의 친정아버지를 입시하게 합니다. 증후가 별로 아픈 곳은 없는 듯한데 울음소리를 내며 손으로 물건을 치는 듯한 형용을 한다. 의관들은 일찍이 이런 증후를 보았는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제 이렇게 오랫동안 감정적인 소모가 심해지면은 비단 이게 감정적인 소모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몸이 안 좋아질 수 있죠. 신체화 증상이 되는데 이천이십이 년에 화병으로 한방병원을 찾은 환자가 만 명이 넘었었고 그중에 여성이 구천백구십오 명.
네?
오, 여성이 압도적으로 많네요?
대부분의 뭐 학업, 취업, 결혼, 이직, 실직 등등 현대인들의 스트레스 요인이 정말 많은데요. 뭐 교수님은 어떠세요? 이런 비슷한 이유로 진료실을 찾아오는 환자분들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그 이제 화병이라는 단어가 이제 우리나라에서만 쓰는 아주 특이한 용어잖아요. 그러니까 서양에서는 그냥 이제 스트레스성 질환 이렇게 이제 많이 부르죠.
아.
근데 이 화병이라는 단어가 이제 국내 질병 코드는 있습니다. 있어요.
아.
그래서 신경계를 다루는 신경내과 또 신경과 전문의 입장에서 봤을 때에는 이 일종의 자율신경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화병 걸리면 막 가슴 두근거리고 막 열이 머리 쪽으로 막 치솟는 것 같고 정신이 좀 혼미해지고 집중력도 좀 떨어지기도 하죠. 거기다가 이제 심장이 워낙 강하게 뛰는 문제가 생기니까 전반적으로 교감신경계가 아주 과도하게 항진되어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공황장애도 사실은 이 교감신경계가 내가 주체할 수 없는 수준으로 많이 항진되어 있는 현상이 나타나거든요.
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만성적으로 이어지면 결국은 혈압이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고혈압 발병률을 높일 수 있고 심뇌혈관 질환으로 이환될 가능성도 상당히 많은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럴 때에는 이제 이 자율신경계를 조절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으로 교감신경계가 너무 많이 항진되어 있으면 이것을 조금 눌러주는 차원에서 심신을 안정시킬 수 있는 명상 같은, 그러니까 조금 정적인 활동을 많이 하라고 추천을 드리는 편이고, 또는 부교감 신경을 좀 끌어올려주는 것도
네.
오, 교감.
좋거든요. 그러면 양쪽의 균형이 좀 맞게 되니까 불안함을 좀 줄일 수 있는 항불안제 같은 것들, 그런 정신신경용제에 해당되는 약을 좀 처방함으로써 균형을 좀 맞춰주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그럼 화병이랑 공황장애랑 원인이 거의 같은 거예요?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
오.
네.
아, 지금 교감신경 얘기 나오니까 든 생각인데 학교에 교감 선생님 계시거든요.
아.
수업하다 교감 선생님 이렇게 가끔 돌아다니시는데 이게 어, 이제 딱 지나가면은 갑자기 스트레스가 막, 아, 그래서 교감신경이
아,
네.
아닐까. <laughs> 네.
아, 보시지 않으시길.
네.
저는 그런 생각이, 교감님 사랑합니다.
네. 선생님.
네.
<laughs>
아까 명상 이런 것도 말씀해 주셨는데 스트레스를 사실 없애는 거는 요즘 세상에서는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성, 스트레스에 대한 역치를 높이자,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트레스에 대항할 건강한 몸은 자기 자신을 좀 돌아보고 내 몸에 투자를 하는 것이 스트레스에 대한 대처법이 아닐까 싶습니다.